노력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20여 년 전 우리 고유 어종으로 밝혀진 한강납줄개가 처음으로 복원돼서 원래 본래 서식지로 돌아갔습니다. 조성식 기자입니다.
가을빛으로 물든 섬강 상류하천, 길이 3, 4cm 정도의 타원형 몸을 가진 작은 물고기들이 물속 바위 틈으로 가며 노닐고 있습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인 한강납줄개입니다. 한강납줄개는 지난 2001년에 신종으로 밝혀진 우리 고유종으로 이곳 횡성에서 처음 서식이 확인됐습니다. 댐 건설로 서식지가 파괴됐고 농약으로 하천이 오염되면서 최근 개체수가 급격히 줄어 절멸 위기에 빠졌습니다.
농약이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 많은 폐사가 있었고 최근에도 이 지역에서 한 개체만 발견됐을 정도로 희귀합니다. 따라서 이 지역의 복원에 할 필요성이 있다고.
사라져가는 한강납줄개를 인공증식해 처음 발견된 하천에 방사했습니다. 자연산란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지난 2년 동안 치어 150마리를 증식한 것입니다. 한강납줄개는 유속이 느린 곳에 주로 살며 조개 아가미 안에 산란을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옛 서식지가 이런 조건들을 모두 갖추고 있어 복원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한강 상류에 우리 고유종이 다시 번식하고 예전에 어떤 건강한 수생태를 형성하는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환경청은 앞으로 2년 동안 모니터링을 실시해 복원 효과를 분석하고 서식지 개선에도 나설 방침입니다. MBC NEWS 조성식입니다.